가야 거겨 고교 구교 그기나냐너녀 노뇨 눈뉴 누냐 느니 다디 더뎌 도듀 도듀 드디 라랴 러려 노류 루류 르리 마야 머며 모묘 무묘 뉴미 바야 버벼 보뷰 부뷰 브비 사샤 서셔 소쇼 수쇼 스시 아야 어여 오요 우유 으이 자자 저저 조조 조주 지지 차차 저처 조초주추지지하갸 거겨 구교 구큐 극기 다터 더뎌 도듀 도듀 트티 합표 법표 포표 표표 푸피하야 허혀 호효 후유 흐희